안녕. 화이트로 이기는 방법. 블랙 킹 쪽을 보고요. 이 블랙 킹을 체크메이트 하면 이기는 거잖아. 퀸이 있고 룩이 있고 비숍이 있고 비숍이 이쪽 하고 있고, 이 룩은 당장에 큰 역할은 못해. 이곳을 노려할 건데 블랙 퀸이 얘를 지켜줘. 룩이 핀 걸려 있고 여기도 핀 걸려 있네. 화이트 best move 맞춰봐. 빰빰빰. 화이트가 비숍으로 이거 잡는 거야. 첫 번째, 폰으로 비숍 못 잡아. 룩에 핀에 걸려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퀸으로 비숍 잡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퀸으로 잡을 수는 있지만 퀸한테 또 잡혀. 그러면 이 폰이 못 잡아. 핀 걸려 있어서 이 폰이 움직일 수가 없다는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블랙 입장에서는 사실 잡으면 잡히기 때문에 못 잡기 때문에 또 위험해지기 때문에 블랙 입장에서는 대부분 이 폰을 잡거나 아니면 와서 체크를 해서 skewer 걸어서 이 화이트 룩을 잡아. 킹이 피하면 뭐 이곳을 피하는 게 더 좋겠네. 왜냐면 나중에 혹시나 어두운 색깔이 있는 게 아니라 밝은 색깔이 있으니까 당장에 체크 나오진 않지만 안 나오게끔. 그러면 퀸이 얌얌쩝쩝 룩을 잡았어. 화이트가 어떻게 해야지 이길까? 약점을 노려야지. 룩으로 잡으면 이기는 거야. 쉽게 이기는 거야. 게임 끝났지? 왜 끝났냐고? 어우, 킹이 못 잡지만 이 때문에 옆으로 피할 수 있잖아요. 이긴 거야, 이거는. 룩이 이 비숍이 움직이면서 이 룩이 위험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룩을 그냥 줄 거야. 너 먹어. 킹이 잡으면, 또 만약에 킹이 피하면 화이트가 이기는 방법. 어떻게 해야 메이트야? 룩이 다시 오면 킹이 다시 들어가 버리잖아. 왔다 갔다 하는 건 의미가 없는 거고. 퀸이 이렇게 체크하는 게 아니야. 킹이 잡을 때 메이트잖아. 이건 두 번 메이트잖아. 한 번만에 메이트야. 여기 가면 체크메이트야. 어? 못 잡죠? 비숍 때문에. 신기하지? 킹이 못 잡아. 퀸 때문에 체크 메이트야. 약점. 그러면 이 친구가 잡으면요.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생각해보자. 비숍이 잡고 체크. 킹이 이곳뿐이 못 가지? 그러면 화이트가 이기는 방법.
지금 이렇게 체크해도 돼. 물론 잡아도 되는데 체크하면 킹이 비숍을 잡으면 퀸과 비숍이 만나서 퀸으로 잡으면 체크메이트야. In your face mate, kiss mate. 킹이 만약에 옆으로 피하면 체크메이트. 신기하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충분히 하고 이기는 방법을 고민해야 돼. 연구해야지. 그래야지 잘할 수 있지. 블랙 룩이 여기 있었고, 이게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들. 큰 기물로 작은 기물 잡는 거. 피할 때 이런 거 움직이면 안 돼. 당장에 못 이길 수도 있어. 신중하게 집중해서 잘해야 돼. 이때 체크, 피하면 뭐라고요? 여기 메이트. 잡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잡으면서 체크. 이렇게 가면 안 돼. 이렇게 가면은 그냥 킹 잡아버려. 그래서 잡고 체크. 앞에 있는 게 피하면서 discover attack. 킹이 이곳뿐이 못 가니까 이때 체크. 이렇게 잡아도 체크야. 그지? 그럼 킹이 어디뿐이 못 가? 여기 갈 때 체크메이트도 있지만 이 메이트도 있어. 체크메이트. 비숍이 도와주니까. 또 이 메이트도 있어. 신기하지? 왜냐면 이곳을 비숍 때문에 못 가고 이곳은 역시 비숍 때문에 못 가. 여러분들 생각을 충분히 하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